돌아간다, 돌아간다. 아, 잘 돌아간대. 아, 경운기 소리 좋다.
상추 좀 따갈라 했더만 너무 적다 파하고. 농막 앞에 왔는데 거의 뭐 정글이다, 정글. 안녕하세요, 임관장입니다. 아, 오늘 또 친구들이 농막에 왔습니다. 아이, 자동으로 열리네, 자동으로 열려. 자, 우리 또 바베큐. 이거, 이거 뭐고, 새우 그 뭐고.
어? 와, 이거, 야, 이, 이 산에서 내려오는 물아야, 이게.
뭐 봐. 아, 어, 맞다.
야, 이거 완전, 이게 진시황이 먹던 거 찾던 거 그거 아이가, 이게.
응. 뭐 봐라.
불로초.
뭐 봐라.
불로장생.
빛나. 달아.
힘이 쫙 오는 힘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제 날 막 뛰어올간다. 며칠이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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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, 반가. <laughs> 일 많이 했습니다. 오늘 가리비도 있고 전복도 있습니다. 여기가 우리가 이제 하우스를 그 겨울에 그 뼈대를 심어 놓고 갔는데 지금 완전히 뭐 잡초가 잡초가 너무 무성합니다.
말하지 말고 빨리 일해라.
아, 답이 없나?
경운기가 작동을 할 것인지 기대됩니다. 역시 원주, 공기 좋은 원주에 오니까 덥다. 아이고, 힘들다. 경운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일발 시동.
겨울 간다, 겨울.
어! 돌아간다, 돌아간다, 돌아간다. 아, 잘 돌아간대. 아, 경운기 소리 좋다. 아이고, 인간들 운전 잘하네. 경사가, 경사가 말이야. 경사가 어마무시합니다. 경사가. 야, 이 경사를. 아, 딱 고바이 심하다, 심해. 키 탈 때 그 상급 코스는 상급 코스. 운전을 참 잘하네요. 아이고, 수고 멋있다. 자두 열매, 야. 옥수수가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
여기가 까만 게 전부 다 다슬기다.
어.
까만 게 전부 다 다슬기.
빨리 내려가라, 빨리.
<laughs>
빨리 내려가라.
좋지?
어, 좋대요.
다슬기 다 떨어진다. 뛰지 마, 뛰지 마.
새끼 잡아서 오뎅탕에 넣어 먹으려고 다슬기 잡습니다.
우와!
아니, 머리 당겨보라.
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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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 그래, 좋다, 좋다.
여러분들 보셨죠? 저희들은 막 한다 하면 합니다. 자, 이 물속이 아니고 저 안에 가면 또 동굴도 있는데요. 동굴 탐사. 저 나무 보이죠? 나무. 나무 저 꼭대기까지 짚고 내려오기. 뭐 다 가능합니다, 여러분. 우리 임관장의 멋진 인생, 같이 우리 멋진 라이프, 어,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준비되었으면 오라이! 야, 대자연과 함께 정말 좋습니다. 저 복숭아 보십시오. 대복숭아. 어르신께서 옥수수를 많이 심으셨습니다. 강원도 찰옥수수 되겠습니다. 여기 뭐 논농사 아직 그대로 짓고 계시고, 어른들이 변함이 없습니다.
내려야 되는 거야?
안 내려도 돼. 대우, 대우 들어간다, 이거. 잘 올라간다, 이거. 할리 잘 갑니다, 지금 막. 시동도 한 방에 걸렸고, 우리는 뭐 가속을 붙여서 가는 게 아닙니다. 오로지 힘으로 갑니다, 힘으로 그냥. 땅이 그래도 좀 야물어졌다. 처음에 비하면은. 야, 올라갈 것 같다. 가자!
내려야 되는 거야?
아니야, 그냥 가고 있으면 돼. 가자! 빨리 가자! 자, 올라간다. 땅이 야물어졌네. 이야, 그냥 올라간다. 자, 올라갑니다. 올라갑니다. 땅이 그래도 한 몇 개월 새에 많이 야물어졌습니다. 이야, 우리 할리가 이제 적응이 됐습니다, 이제. 이야, 대단한 경사를 할리가 그냥 치고 올라갑니다. 와, 물 통 뭐 엄청 받아놨네.
그 목욕하라고 받아놨다, 이거.
아, 야, 멋지다, 이거. 어?
일단.
저 딸기 아이가, 저거. 와, 이게 뭐, 와. 그냥 자연이네, 자연. 그냥 뭐, 그냥 따보면 되네, 그냥.
예.
아이고, 달다.
얘들아. 오, 야, 싱싱하다.
그래, 그냥 이거.
먹어봐.
저 뭐지?
맛있나?
다네.
와, 산딸기가, 와.
야, 그 색깔 잘 나오네.
이야. 근데 약간 뱀딸기 비슷해.
아니, 아니, 아니.
뱀딸기 맞다. 야, 이게 뱀딸기지, 뭐 산딸기 뱀딸기지. 똑같다.
쓰리빠는 안 돼. 이봐, 이봐. 해군은 또 차를 이런 식으로 대놨네. 빠지면 어떡하려고 또 차를 이런 식으로 대놨어.
아, 반가워, 반가워요. 반가워, 반가워.
동근아! 반가워. 어, 왜 사노? 뭐! 요즘 잘 들어가나? 어떠노? 어, 좋지? 어. 어. 어? 별론데? 어? 별론데?
예. 어. 이게 높이 낮추고 그냥 물이 물이 막 세월. 자, 여러분들도 여기 한번 놀러 보세요.
임관장의 멋진 인생.
자.
어!